네, 안녕하십니까. 황태순TV의 황태순입니다.
네, 김연광입니다.
네, 뉴욕 순회 특파원 <laughs> 김연광 특파원 르포2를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야, 옆에 멍멍이가 짖는 건 역시 생동감 있고 좋습니다.
예, <laughs> 네,
태평양을 건너서 흔한 얘기로 개소리가 들려오는데 조금 전, 그러니까 한 40여 분 전에 대한민국에서도 멍멍이 소리 비슷한 소리가 들렸습니다.
음, 네, 음,
앞서 말씀드린 대로 손혜원 의원,
네, 음, 음,
홍영표 원내대표를 옆에 덕하니 세워둔 상태에서 한 15분간 준비해온 거 쭉 읽고 그 다음에 한 5분 정도,
음. 아니, 근데 네, 홍영표 원내대표를 왜 배석을 시켰죠?
저도 처음 봤어요. 아니, 초재선 의원들이 보면 무슨 자기 무슨 입장 발표하는데 거기에 보면은 당의 원내대표가 옆에서 그것도 일요일임에도 불구하고 나와서 배석한 경우는 거의 처음입니다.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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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개가 심하게 짖네요.
그렇지 뭐. <laughs> 뭐죠? 음. 아, 강아지가 개소리를 막. <laughs> 죄송합니다. 예.
아닙니다. 뭐 그럴 수 있겠네요.
음, 네,
뭐 개도 보니까 소리가 뭐 들리니까 뭐 소리는 안, 거기서 소리 안 들리겠죠. 그 손혜원 의원이 좀 이야기한 바를 짧게 몇 가지만 저 소개해드리면은 우선 당적을 내려놓기로 했다.
네, 음, 음.
우리 김연광 특파원도 정치부 기자 오래 하셨습니다마는 보통 탈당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당적을 내려놓기로 했다는 표현을 썼어요.
탈당하겠다. 음, 음, 네, 네.
그러면서 자기는 탈당이라는 표현을 쓰지 말아달라. 내일 신문에 또 방송에 나올 때 당적을 내려놓았다고 써달라라고 얘기했고, 의미 없는 소모전을 갖다가 더 이상 수수방관할 수 없어서 또 당에 부담을 주지 않기 위해서 당적을 내려놓기로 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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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나는 대중을 움직이는 방법을 안다.
오, 오,
대중을 움직이는 방법을 안다.
네.
대중의 이익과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 자기는 40년 동안 이렇게 광고 생활을 해왔다. 근데 정치는 그렇지 않더라 라고 하면서 뭐 분노한 것 같아요.
음,
얼굴을 부들부들 떨면서 자기가 마침 저 2017년 대선 때 목포에 내려가고 목포에 가서 그야말로 혼이 홀렸다.
음,
왜 이렇게 아름다운 그 썩어 문드러져가는 집들이 있는지 가로 열고 가로 닫고입니다.
음, 음, 음,
그러면서 이 저 손혜원이 막 흥분하는 게 왜 고층 아파트가 지방에 들어서느냐, 이걸 갖다 흥분을 해요.
음, 음,
그러면서 그 고층 아파트가 들어서는 바람에 전통 문화가 사라져가고 있고 아름다운 좋은 풍광이 없어져 가고 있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음, 음,
자기는 그동안 뭐 도시재생을 위해서 그 자발적 참여하는 사람들을 갖다가 좀 추동했을 뿐인데 자기를 투기꾼으로 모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 고소 모든 걸 고소 고발하겠다 이런 얘기를 하고 떠나는데 이제 기자들이 이제 일문일답에 들어가게 됐고 거기에서 이제 기자들의 질문에 보니까 뭐 내년 있는 총선에는 출마하지 않겠다라는 이야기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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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아니, 나가셔야지. 잘못한 것도 없는데 뭐야.
아니 근데 제가 가장 궁금했던 것은 그 어디에도 지금 우리가 좀 문제를 제기했던 것은 그 주변에 현재까지 드러난 것만 해도 22건 그 이상 아닙니까?
어, 음,
차명을 통해서 보면은 뭐 개발 정보를 갖고 자기가 이익 충돌하는 자기 보면 재단, 남편의 재단, 자기 보좌관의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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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른바 매집한 것 이것 노른자의 땅 30% 이상을 갖다가 산 이 문제를 갖다 제기했던 거 아니에요?
음.
거기에 대한 답변이 없어요.
아니, 그러니까 개발 계획을 자기는 뭐 입수하지도 않았고 잘 몰랐고 그 전에 개발 계획이 성립도 되기 전에 자기는 그 구도심을 살리기 위해서 그 자기도 하고 여러 사람 알려갖고 갔다고 했는데 이거는 그 비행기에서 낙하산을 맨 놈들을 다 그냥 아무데나 막 떨어뜨렸는데 여의도 상공에서 떨어뜨렸는데 KBS 저 방송국 옥상 위에 다 떨어졌다는 거 똑같은 얘기 아닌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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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거죠.
목포 구도심에 여러 뭐 지역도 있고 뭐 할 텐데 어떻게 자기 안내한 사람들이 다 목포 2018년 8월에 지정이 된 그 문화재 지구에 다 자기가 땅을 사줄 수가 있었죠?
네, 네. 그래서 제가 어제 맞아.
어,
우리 좀 김영광 저 특파원 간 그 사이 하나 제가 만들어서 올렸습니다마는 거기에서 제가 제기했던 문제점은 이런 거예요.
음, 네,
그러니까 핵심은 이게 앞뒤가 바뀐 거예요. 그러니까 개발 계획의 어떤 정보를 뽑아서 어떤 그 정보를 갖고 했다기보다는 제가 보는 그 그림은 뭐냐니까 그야말로 그 당초 계획도 없던 정부를 갖다 윽박지르는 겁니다.
네, 음,
힘을 통해서.
음, 음,
야, 목포에 내가 가보니까 이렇게 좋은 데 있는데 너 이런 거 개발 안 하고 뭐해? 너희 한번 혼나볼래?
음,
라고 문화재청을 갖다 윽박질러서 기억하시죠? 문화재청 차장도 예, 4대 고대 도시에 대해서 이미 투자가 되고 있기 때문에 지원이 되고 있기 때문에 곤란합니다.
음, 음.
그러니까 아, 기재부하고 협의해 보세요. 라고 윽박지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2017년 말까지는 있지 않았던 계획인데 저는 이제 손혜원 의원의 오늘 그 기자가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네. 그렇죠. 네.
당에 부담을 주지 않기 위해서 당적을 정리하니 이제 검찰이 나서서 그 손혜원 타운에 집중적으로 투자한 사람들, 지금 전체 건물이 한 650채 된다 그러는데 매매가 활발하게 이루어진 거는 뭐 2017년 뭐 여름부터 해서 한 1년쯤 될 테니까 그 기간에 이루어졌던 매매에 대해서 검찰이 수사권을 가진 데서 해야지 누가 하겠습니까?
네. 네. 네, 네. 네. 네.
해가지고서 손혜원 타운 입주자들의 그 인적사항, 이 사람들이 누구의 조언을 받아가지고 왔는지 그걸 밝혀내는 게 가장 우선이 돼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두 번째로 검찰이 밝혀내야 될 것은 2017년 말까지 확정되지 않았던 사업을 어떻게 문화재청이라는 말단 정부 지청이 조그만 청 단위에서 그거를 해서 1,100억짜리 프로젝트를 2018년 초까지 만들어서 공모를 하고 해서 하게 됐는지 그걸 두 번째로 밝혀야 될 것이고, 오늘 손혜원 의원이 왜 목포에 고층 아파트, 아니 지방에 고층 아파트 짓는 것들은 지방민들의 숙원인 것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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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구도심을 살릴 손혜원 의원 같이 힘 있는 사람이 있다면 모르겠지만 구도심이 지금 손혜원 의원도 얘기했다시피 재래식 화장실을 이용해야 되는 그런 열악한 환경인데 그걸 재개발할 힘이 없다면 인근으로 빼가지고 목포 밑에 무안 전남 도청 들어온 것도 하니까 세우는데 박지원 의원을 죽이기 위해서 서산 옹금지구 고도개발 제안을 한 걸 내가 아는데 박지원 너도 나하고 같이 검찰 수사를 받아야 한다고 지금 SNS 등을 통해 가지고 지금 손혜원 의원이 주장하는 거 아닙니까?
네. 네. 네.
저는 박지원 의원이 이거 개발 계획을 위반하거나 입수해서 부정 투자했다기, 부동산 투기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예.
그러나 손혜원 의원이 이 개발 계획 불과 몇 달 만에 기재부를 팔을 비틀어 가지고 1,100억 원을 투자하는 사업을 하는 과정에서 박지원 의원은 어디까지 알았었는지, 손혜원 의원이 자기 사단을 이끌고 와가지고 앞으로 지역 주민들에게 1,100억이 투입된다면 그 혜택이 모두 돌아가야 될 그 사업을 손혜원 인근, 손혜원 사단들이 그 개발 혜택을 모두 입게 되는 이런 부동산 투기, 막대한 부동산 투기를 하는 과정을 어디까지 알았는지에 대해서 박지원 의원도 소상하게 좀 밝혀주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저도 어제 제 혼자 하는 그 프로에서 얘기했습니다만 박지원 의원은 보니까 아, 나도 속고 뭐 국민도 속았다. 뭐 재주는 곰이 부리고 돈은 누가 벌었나. 아니 저 손혜원 의원이 그 정도 300명씩 몰고 다니면서 그 이른바 땅 권유했다면 그건 차라리 의원직을 사퇴하고 복덕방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 대목에서 아마 손혜원 의원이 요즘 젊은이들이 쓰는 표현 있죠. 빡친다는 표현 있죠. 꼭지가 돈다. 우리 예전에 꼭지가 돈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SNS에 보니까 박지원 의원을 물고 늘어지는 것 같은데 박지원 의원은 지역구 의원이고 보면 박지원 의원의 의정 보고서 등등등등등 모든 걸 살펴봐도 박지원 의원은 어떻게 보면 갑자기 어느 날 웬 떡이 생긴 거예요. 자기가 웬 떡이 생겨서 손혜원이가 아이 의원님 지역구에 보니까 이 구도심이 죽입니다.
그렇죠. 개인 지역구 의원 입장에서는 음,
죽입니다. 라고 하면서 그때는 이른바 박지원과 손혜원이 짝짝꿍이 맞아서 보면은 뭐 기재부 발을 비틀고 돈을 갖다 따오는 것까지 좋았는데 박지원 의원도 지금 와보니까 완전히 사기당한 거라는 느낌을 박지원 의원은 받은 것 같아요.
음, 음. 아, 사실
그러니까 박지원 의원은
박지원, 어,
손혜원 너 복덕방 해라 라고 얘기하니까 손혜원 의원은 너 나가 같이 죽자 이렇게 나가는 것 같죠.
박지원 의원 입장에서 보자면은 자기가 힘이 있었다면은 구도심 개발 사업 하고 싶었겠죠.
네.
그런 걸 갖다 그 지역구 의원의 수건 사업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렇죠.
아이고, 개발해주면 지역 주민들 다 조금씩이라도 부동산 또 올라가고 또 사람들이 오면 또 거기 또 상가도 활성화되고 좋은 건데 자기가 아닌 다른 사람이 와서 해준다 그랬으면 박지원 의원이 모를 수가 없는 상황인 것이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근데 오늘도 참 그 손혜원 의원의 기자회견 중에 재밌는 부분이 있었어요.
음,
갑자기 또 나경원 자유한국당 원내대표를 물고 들어주면서 제가 오늘 이렇게 이렇게 얘기하면 또 나경원 원내대표는 나보러 의원직 사퇴하라 라고 할 텐데 라고 하며 검찰의 수사 결과 뭐 이러저러한 것이 나온다면 나는 그 자리에서라도 당장 의원직을 내려놓겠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어, 음,
자, 보세요.
음,
지금 우리 통상 국회의원들이 뭐 보면 혐의를 받으면 아, 저는 명명백백합니다. 그 다음에 나중에 뭐 예를 들어 검찰에 기소되고 나면 뭐 법원은 사법부는 제 결백을 밝혀줄 겁니다.
음, 음, 음,
그러는데 손혜원 의원은 검찰을 갖다가 어떻게 보면 자기에게 쓰여져 있는 자기가 생각하는 누명을 벗겨줄 수 있는 유일한 어떻게 수단으로 생각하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역시 여직 손혜원 의원이나 손혜원 의원의 그 동창생분들 이런 분들은 아마 검찰이 아직도 내 손아귀에서 그냥 자기들의 입맛에 맞게 수사해주고 면죄부주는 그런 기관인지 아는 모양이죠.
음. 음. 그, 뭐, 말이 많으면 뭐 쓸 말이 별로 없다 그러잖아요.
네.
손혜원 의원 오늘 기자회견이 뭐 그런 모양이 같고, 그 대중의 마음을 자기가 안다.
네.
자기 뭐 광고쟁이 해가지고 돈 번 건데 그걸 뭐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부풀리실 거는 없는 거고, 우리 지금 옆에 그 마포에 사는 유권자들한테 한번 붙잡고 물어보라 그러세요.
네.
아니 뭐 무슨 뭐 좋은 물건 나오면 말이야. 은행에서 11억 대출 받아가지고 사람들 2, 30명 끌고 우 가가지고서 투자하고 이게 그 주변에 사는 대중 어느 누가 그런 일을 할 수가 있는 사람이 있고 그걸 좋아하는 박수 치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정말 그 양반 참, 그 어디서 그런 이상한 사람이 나타났는지 참 희한하네요.
자, 아이고, 저 오늘 아직 시차도 극복 안 됐을 텐데 우리 김영광 특파원 오자마자 지금 그 저녁이죠.
네.
저녁 9시쯤 됐습니까? 몇 시예요?
지금 뭐 10시쯤 된 것 같습니다.
예, 아직 뭐 좀 정신도 오락가락 하실 텐데 <laughs> 지금 아직 시차 극복도 안 돼서 오늘 애쓰시고 또 내일 이 한국 시간으로 오전 10시 다시 한번 연결해서 또 내일 한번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고생하시겠네요. 뭐. 네. 네. 네, 고생하십시오.
아이고, 그래서 김영광 특파원 이거 뭐 저 특파원으로 특파하면서 그 용채 돈도 못 드리고 못 드렸는데 하여튼
네. 아, 요즘 뉴욕에서 개 짖는 소리가 계속 들려서 죄송합니다. 이거 뭐
아유 괜찮아요. 뭐 자연스럽고 또 내일 아침에 보면 뉴욕도 뭐 사진도 하나 찍어서 좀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김영광 특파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